구독과 좋아요 빵빵!
신비야, 너부터 올라가. 가서 튼튼한지 봐봐.
안 돼?
늑대가 안 오겠어?
빨리 앉아. 빨리 올라와서 앉아.
엄마가 올라갔다가 무너지면 어떡하지?
문 닫으면 되지.
<laughs>
예니 튜브 고고싱.
신비야, 신비야, 안녕하세요 하고 들어가야지. 와, 신비가 나무에 <laughs> 들어갔어. 엄마 나무 볼풀공은 처음 봐. 우와.
계란 가자.
계란 아니야. 이건 여기서 하는 거래. 여기 나무 공을 여기 넣는 거래. 신비가 넣어봐. 그렇지. 우와, 떼굴떼굴 굴러간다. 떼굴떼굴 떼굴떼굴 나무공이. 떼굴떼굴. 맨 위에 넣어봐. 그렇지. 꼬링 꼬링. 엄마도 넣어볼래. 엄마 여기 시작부터 한다. 출발. 떼굴떼굴 굴러가네.
맨날 꺾기 타는 것 같지 않아?
그치? 엄청 미끄러운가 봐.
엄청 미끄러운가 봐, 얘네들. 우와, 다 왔다.
다 왔다. 우와. 어구! <laughs> 신비야. 어머, 여기 슈퍼마켓인데 이거잖아. 나무로 만든 거잖아. 나무 당근이야. 그거는 뭐야?
또또이, 또또이.
도토리. 도토리도 있고. 요리해 주려고? 맛있게 요리해 주세요. 제가 아침을 안 먹고 와서 배가 고파요.
오세요.
음식 다 만들었나요?
네.
잼을 좀 발라주세요.
조금 발라주세요.
네. 와, 맛있겠다.
물도 있어요, 여기.
물도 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네.
뭐 만드는 거야, 신비야? 누구 집이야? 다람쥐 집? 다람쥐 진짜 좋아하겠다. 신비야, 신비 집 엄청 크다. 여기는 엄마 집이야. 어때?
예뻐.
야, 대충 보지 말고 엄마 집은 여기 문도 있단 말이야. 이렇게 통과할 수 있다고.
신비는 그냥 쌓기놀이 하는 거야?
때리고 있어.
만들고 있어? 근데 신비 집 진짜 크다. 띵동.
왜?
문 열어줘야지.
또 왜?
옆에 집이 무너졌잖아. 그래서 새 집으로 이사 온 거지.
빨리 쉬자.
숨어있자. 조용히 하고 누워있어야 돼. 안 그러면 또 늑대가 잡으러 오잖아. 근데 늑대는 왜 우리를 잡으러 오는 거야?
먹고 싶어서 배고파서.
우리를? 우리를?
배고파서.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온다고 배고파서?
응.
그럼 우리가 돼지야?
응.
너 몇째 돼지야?
잘 되겠지.
어? <laughs> 응.
아니. 엄마가 말해 무슨 되지.
신비가 막내 돼지 할 거야? 제일 똑똑한 막내 돼지?
응.
엄마가 첫째 돼지 할게. 내가 지프로 차곡차곡 집을 지었는데 늑대가 와서 하고 집을 날려버린 거야.
응.
그래서 예인이 둘째 돼지 집으로 갔거든? 그랬는데 예인이 집은 나무로 지었거든? 아까 나무로 만든 집 있지? 그랬는데 또 늑대가 어떻게 했게? 그렇게 한 거야. 그래서 지금 신비 집으로 도망 온 거잖아. 신비 집은 뭘로 만들었어?
했다.
뚝딱뚝딱.
텐트로 만들었지.
어, 텐트로 만들었어?
응.
텐트 우리 집이야.
아빠가 맛있는 요리 해줬다.
어, 여기 아빠가 요리해놓고 갔잖아. 맛있겠지?
나봐요.
너 혼자 먹냐?
같이 먹자, 먹고.
그래. 나도 포크 좋아해. 버섯이랑 당근이랑 먹으면 키가 어떻게 될까요? 당근, 당근. 도토리, 너 도토리 좋아하니?
응.
먹어봐. 아, 맛있군. 엄마는 사실 여기 있는 케이크를 제일 좋아해.
신비도 케이크 제일 좋아하는데 여기 나눠서 먹자.
같이 먹을까, 그럼? 좋아.
가자.
잘랐어? 야미, 야미.
요미 요미.
우리 집이니까 여기 누워서 잘까? 이거 이제 옆으로 치우자.
자,
자, 이제 우리 누워 자자. 어, 자, 누워. 코 자자.
빨리 누워 나도.
나는 누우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아, 텐트 밖으로 나가. <laughs>
나는 따뜻해.
우리 이렇게 자자.
이렇게.
눈 감아.
아침이야.
벌써? 난 자는 거 좋아하는데 왜 벌써 아침이야?
나 자자 다시.
코해. 신비 기절했어. 신비야, 신비야, 큰일 났어.
어?
늑대가 우리 집을 쳐들어왔어. 어떡하지?
빨리 집으로 가지 뭐.
그래.
빨리 도망가자.
알았어. 다른 집으로 가자. 신비야, 좋은 생각이 났어.
어?
경찰서에다가 늑대를 신고하는 게 어때?
네?
늑대를 좀 잡아가세요. 삐뽀삐뽀. 그러면은 경찰차가 출동하는 거야. 슝. 잡아가겠습니다. 출동. 슝슝. 우와, 숲속 집이야. 짜잔. 올라가 봐. 자꾸 올라가 봐. 우와, 이거는 신비 같은 어린이만 올라갈 수 있나 봐. 너무 멋있지 않아? 올라가 봐, 신비야. 우와, 나무집이잖아. 영차, 영차. 어, 안녕? 여기가 창문인가 봐.
안녕.
아니야?
여기 내려올 수 있어.
내려올 수 있겠어? 무섭지 않아? 그럼 조심해서 내려와 봐. 이얼, 신비 용감한데. 어디로 가는 거야?
나 놀러 가.
놀러가? 슝! 이야, 계단도 있다. 안녕. 재밌게 놀아.